지났습니다. 자, 그간의 기억을 돌아볼 수 있는 질문을 저희가 사전에 몇 가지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우리가 함께한 기억들을 같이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보여주세요.
Let's go.
자, 활동하면서 가장 많이 웃었던 기억은 언제인가요?
어. 어.
자, 이 질문에 대해서는 기쁨이 하민이가 대답을 해줬는데요. 기쁨이의 가장 자랑스러웠던 기억은 무엇인지 확인해 볼까요?
과연?
할까요?
저희가 음악 중심 일 위를
아,
Unbelievable.
네, 우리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Unbelievable.
같이 역사를 써나가 봅시다. 너무 감사합니다. 플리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플리 사랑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기억나시죠?
아, 음중 일 위 때 전 정확하게 기억나는데 하민이가 저를 업었는데 너무 기뻐가지고 제 뒤에 있었잖아요.
네.
근데 저를 이제 이렇게 업었어요. 안았는데 하나도 안 무거웠다고 너무 기뻐서.
맞아요. 진짜 하나도 안 무거웠어요.
저도 기억나요.
이게 예, 그때 안 <laughs> 예.
저는 기뻤는데 의자에 갇혀가지고 네, 다리 걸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맞아요. 그때 아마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laughs> 걸렸던 것 같은데.
네, 네 명은 막 부둥켜 안고 막 와 이러는데 나도 하고 싶은데 아 나도 하고 싶은데 <laughs> 끝났어.
맞아.
아,
네.
아, 저는 이 기억도 너무너무 이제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데 그 우리 처음 이제 음악 그 프로그램 무대에 오르는 그 순간도 기억이 나요.
네.
아, 기다릴게.
아.
음악 중심에서.
그때도 네네 그때도 너무 기억이 나잖아요. 뭔가 어 우리가 이 여기 무대 서면은 과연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쵸.
그렇죠. 좋아해 주실까? 그런 조마조마했던 그 순간들이 기억이 났는데 어 불과 많이 안 돼서 <clears throat> 메이플러브로 일 위를 거기서 또 하게 되었을 때 아, 너무 그 추억이 너무 크더라고요.
맞아. 아, 그렇죠.
저희의 저희의 진심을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플리 여러분들.
아, 모두 다 플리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아,
활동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기억은
가장 아쉬웠던 기억은 언제인가요?
황색 게임.
어, 네. 아, 사실
아, 죄송합니다.
나 카트라이더.
그거는 형 인정하셔야죠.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기억들이 늘 긍정적인 것만 있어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네, 맞죠, 맞죠.
당연히 아쉽고 슬픈 기억들도 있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질문은 까칠이 노아와 버럭이 밤비가 대답을 해줬는데 까칠이의 기억 먼저 확인해 볼까요?
어? 어? <clears throat> 제가 말했던. 그러니까.
데뷔 무대죠.
네.
어, 데뷔 무대를 선택한 이유가 뭔가요?
어, 질문이 뭐였죠?
이게 아쉬워. 저한테, 저한테 갑자기
아니요.
살짝 오셔서 귓속말로 제가 집중, 집중하셔야 돼요.
그 아쉬웠던 아쉬웠던 기억이.
아쉬웠던 기억, 아쉬웠던 기억입니다.
아쉬웠던 기억.
제가 말하려다가 음악이 끊겨가지고 아 죄송해요.
아, 예, 아, 사실 다소 아쉽습니다.
저 지켜드릴라, 지켜드릴라 했는데
지금, 지금 태도가 다소 아쉬워요.
네.
<laughs>
아니 지켜드릴라 했는데 왜 물어보세요? 아, 물어보셔가지고.
아, 아,
아니 아니 이게 순간적으로 이게 아까 하민이가 기다리게 무대 얘기했잖아요. 네, 저걸 이렇게 이게 갑자기 슬프다고 했는데
섞였어.
아.
아쉽다고 했는데 그래서 아 이때 너무 좋았습니다. 이거 말이 안 나잖아. 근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아, 자,
아 죄송합니다.
자.
아유, 아쉬웠던 이유가
아,
자,
뭔가요?
네.
네, 아쉽던 이유가 뭔가요?
네, 아쉬웠던 아쉬웠던 이유를 뽑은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뭔가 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자 뭔가요?
네.
아, 그쵸.
예, 왜냐면 저희가 사실은 이제 저런 것 무대들도 카메라 마사지도 좀 받아야 되고 저 무대 위에서 좀 익숙해지고 약간 이런 프로 냄새가 좀 나려면은 좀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신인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웠지 않나.
그니까. 네.
음, 그쵸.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데뷔 무대를 골랐습니다.
음.
아, 늘 처음은 아쉬움이 제일 큰 법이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지금 하면 솔직히 더 잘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더 잘할 수 있죠.
근데 또 그 첫 무대만의 풋풋한
아
맞아요.
감성이 있잖아요.
그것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있죠.
그거 절대 못 하잖아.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 데뷔 무대 때 제 첫 안광을 처음으로 이제 보여드렸죠.
네. 네. 아.
놓지 않을 거라고. 진짜 놓지 않았죠?
아. 야, 좋아요.
네. 자, 버럭이 밤비는 어떤 기억을 떠올렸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어, 더 아쉬웠다고요?
아쉬웠어요?
좋았는데. <laughs> 아, 제가 긴급 긴급 회의 들어가야 되나요?
질문이 뭔지 기억 안 나요?
회의, 회의 좀 잠깐 하고 올게요. 일단 이유를 회의하고 올게요. 아니, 이유가 아니에요. 어떻게 양념 쳐주나?
질문이, 아, 질문이 아까 그
아쉽, 아쉽.
그러니까 이게 쉬운 질문이 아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많이
어떻게 얘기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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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상의, 상의 들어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시야에 여유가 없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예, 이거 뭔가요?
네. 와!
이게 어, 아, 잠깐만.
지금 이 순간이 좀 아쉬울 수도 있어요.
어, 어,
잠시만 기다려.
칼리버,
어,
네.
칼리버너, 칼리버너.
어? 야, 하민아!
이따 보자, 이따 보자.
애들 풀어
어디 어디 가? 어디 갈까? 바로 가?
저
누구 애들 말하는 거지? 저는 늘 모르겠지만 애들.
자, 정확히 제가 사실 장난이고
네? 네.
네네.
정확히 기억이 납니다.
네.
왜 이 장면을 아쉽다고 했냐면 제가 너무 좀 사실 긴장 많이 했어요.
네.
네.
사월달에 좀 처음 하는 콘서트다 보니까
네네.
네.
긴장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 플리들을 눈에 좀 덜 담은 것 같아서 이번에 좀 더 많이 담아요.
아. 야.
노력 중입니다. 진짜 한 명 한 명 다 보고 있어요.
맞아요.
진짜.
<laughs> 아니 이 손 흔들어 주시는 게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laughs>
안녕.
안녕. 진짜 근데 저희 진짜 와 너무 예쁘다.
네. 네.
삼 층도 저는 안경으로 다 보이는 거 알, 아시죠, 여러분?
삼 층 잘 보이죠?
와.
삼 층 나랑 눈 마주쳤으면 소리 질러!
아.
나, 다 눈 마주쳤네요.
아 진짜 예쁘다.
네, 오늘은 어쨌든 더 많이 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아, 좋아요.
오케이.
네, 자 다음 마지막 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가장 감동적이었던
가장 감동했던 기억.
감동했던 기억이요.
어.
자, 이 질문은 이제 슬픔이 은호와 불안이 예준이가 대답을 해줬다고 합니다. 슬픔이 은호의 기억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아, 이것은 뮤비가 아니고 데뷔네요.
네.
뮤비네요. 야.
야,
어.
아,
자, 해당 기억을 선택한 이유가 뭔가요?
이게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저희가 첫 데뷔잖아요.
네.
네.
데뷔인데 이제 어, 버추얼 아이돌이라는 로 이제 데뷔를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또 편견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정말 기대와 걱정, 설렘을 가지고 데뷔를 했는, 하면서 작년 삼월 오천 장 주문이 너무 많은 것 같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네. 음. 네.
근데 플리들이 너무 많은 사랑을 줘서 지금 여기 오천 분 넘게 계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헛된 생각이 아니라는 걸 알아서 너무 감동적이라서 이 기억을 선택했습니다.
아.
아.
심지어 지금 라이브 그 라이브
라, 라, 라이브요?
라이?
라이브
<laughs> 어?
아, 라뷰.
라이브요?
라이브? 라이브 뷰.
<laughs> 어, 형의 발음 지적.
라뷰.
<laughs>
live viewing이요.
라이브요?
어? 네.
더 많으세요?
네.
아,
맞죠? 현장에 계신 분만 오천 분이 넘으시고 네.
네. 맞아.
아, 더 많으세요?
우리 live viewing 분들, 그래서
Love you.
사랑받는 사람들이다.
온콘 플리들 정말 사, 많은 분들이
네.
네.
봐주시니까 저희 그만큼 너무 많은 사랑을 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불안이 예준이의 기억을 확인해 볼까요?
네. 어, 네. 저에게 가장 감동적인 기억은 바로
잠깐만.
네.
어, 지금 이 순간이군요.
네, 플리라는 얼굴이
우와.
아,
지금 이 순간입니다.
야, 뭐야? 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감동적이에요. 아, 너무 예쁘다.
와, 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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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
와.
자, 자, 자,
우와.
아, 너무 예쁘다.
앉아서 한번. 와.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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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플리야, 왜 이렇게 이뻐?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다.
와, 야,
아,
고마워.
와, 근데 진짜
사랑해.
너무 감동 소리 소리
네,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만들어온 기억들을 보니까 행복하고 기뻤던 기억뿐만 아니라 아쉽고 힘들었던 기억들까지 모두 지금의 플레이브를 만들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우리 플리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우리 플레이브라는 다섯 감정이 늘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긍정적인 감정뿐만 아니라 가끔 드는 부정적인 감정과 기억까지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있는 그대로 우리 플리 여러분들은 그만큼 충분히 예쁘고 아름다우니까요.
네, 네,
있는 그대로 자신을 사랑해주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앵콜 팬 콘서트인 만큼 우리가 걸어온 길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어땠나요, 플리?
좋았어? 재밌었어? 행복했어? 나이스!
함께할 날들보다, 아, 함께한 날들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으니까요. 앞으로도 다양한 기억들을 같이 만들어 봅시다.
예! 자, 이렇게 분위기도 따뜻하게 달궈졌겠다. 자, 슬슬 또 다음 무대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네. 네.
자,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 지금 되게 힘들어 보이는 건희 씨?
아니요.
한번 할 수 있죠?
네, 다음
네, 할 수
네.
곡 때문에 제가
있죠?
네.
조금 긴장은 되는데 제가
네.
어.
한번.